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할 겁니다. 마우스 가드입니다. 롤플레잉 게임 박스 세트라고 하는데요. 이건 사실 제게 아니고요. 토정이 겁니다. 토정이가 작년에 주문했던 것 같은데 작년에 펀딩을 통해서 구매한 것 같고요. 언제와 언제와 하고만 맨날 도시보드게이머에서 징징징징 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근데 늦어진 건지는 모르겠어요. 늦어졌어요?
아니 뭐 살짝.
살짝?
네.
참을 수 있는 정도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볼게요. 이거는요, 913명이 선택한 75,000원짜리 세트고요. 소프트 커버 rulebook, 그다음에 이거 보세요. 전용 주사위, 카드는 얘네들인가 봐요. 얘네들. 근데 이거 카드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카드 맞아요?
그거는 이제 배송업체가 실수를 했다고 해가지고 빼먹었다고 해서 추가로 넣어준
아이고 참. 그래도 꼼꼼하게 보내줬으니까 뭐. 그리고 지도 캐릭터 시트를 포함한 박스 안에 다 들어있다는 거죠? 예, 요거는 뭘까요? 요것도 주사위 주머니? 뭐 그런 건가? 어쨌든 들어있는 그 풀 세트는 요렇게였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요거 눈에 보이니까, 박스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박스가요, 엄청 무거워요. 이 작은 그 박스의 무게가 아니에요. 지금 보면 여기에 거의 종이가 가득 찼다고 느껴집니다. 예. 책이 들어있었을 것 같은데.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내 거 아니니까 더 조심조심히 뜯어야겠죠? 오. 자, 뜯었습니다. 마우스가드 롤플레잉 게임 박스. 세트에는 아래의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소프트 커버 규칙, 책이 들어있어서 추가 supplement, 전용 주사 20개, 이거 추가로 들어있는 거죠. 이건 영토 세트, GM 기록 시트, 캐릭터 시트, GM 스크린, 전용 카드 덱 4벌. 자, 롤플레잉 게임인데 너무 기대됩니다. 책이 들어있어야겠죠. 이렇게 되면. 자, 열어봤고요. 아, 요런 게 분량이 들어있을 수 있으니까 추가로 보내준 거구나. 네, 두 개가 들어있어요. 예쁘다. 얘는 그러니까 시리즈네. 이렇게 세 개가 이게 추가로 더 준 거겠죠? 요렇게. 그 다음에 전용 주사위가 여기 흰색 주사위가 있고, 요게 이제 그건가 봐요. 세트에 들어있는 추가 주사위가 요렇게. 근데 주사위 한번 열어봐야겠다. 보면 뱀이 그려져 있는 동그라미랑 칼 모양, 그 다음에 도끼 모양, 요렇게 세 개가 두 개씩 해가지고 들어있고요. 이 검은색은 검은색도 똑같아요. 검은색도 똑같고, 주사위 굉장히 퀄리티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전용 카드 덱이 무슨 이 트럼프 들어있듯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조금 박스는 좀 허접한데 어차피 빼서 슬리브 씌워서 쓸 거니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갈등 액션 카드가 한 장 있고, 뒷면이 다 같은 건가? 아, 그렇네. 교차해서 넣어놔서 그렇지 사실 아니네. 얘는 다르네. 앞뒷면이 무기, 검, 지팡이, 중갑옷, 줄팔매, 방패, 미늘창, 도끼, 단도, 곤봉, 경갑옷, 검 요렇게 들어있고요. 이건 앞뒷면이 같아요. 앞뒷면이 같은 게 들어있고, 요건 뒷면이 꽤 유의미한 카드 같습니다. 마우스 가드라고 갈등, 아, 이건 이름이죠. 게임 이름이죠. 갈등 액션 카드가 들어있고, 액션이네요. 그야말로. <gasps> 분량 있어. 어떡해요, 토정씨. 어떡합니까? 너무 슬프죠. 제가 안 구겼어요? 근데 나를 범인으로 몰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아, 이거 똑바로 보내야죠, 이거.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좀 아쉽네요. 결국은 근데 이거 6590이죠? 씌우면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하지만 조금 살짝 기분이 좀 상했네요.
4인까지 할 수 있대.
아, 캐릭터가 달라요? 무기도 조금 다른가? 그러니까 아니면 똑같은 덱이, 아, 똑같은 덱, 아, 4인까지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4개 이렇게 더 안 봐도 되겠네요.
똑같아요. TRPG니까 그냥 뭐,
자, 근데 또 상한 카드가 있는지 봐야지. 또 구겨진 거 넣었으면 어떡해, 아까처럼. 한번 구겨진 카드를 발견하니까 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거라도 왠지 기분이. 그쵸? 4인풀이에요? 와, 우리 크루 4명이 하면 딱이겠다. 재밌겠다. RPG니까. 남들 RPG 하는 거 보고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요렇게 카드를 다 꺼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게임은 다른 보드게임이랑 다르게 rulebook이 곧 게임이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근데 캐릭터 시트도 중요하죠. 여러 번 게임을 해야 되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추가될 때마다 추가로 적어야 되니까 요렇게 시트가 있는데, 요거는 시트가 뭐 해야 되는 거, 갈등 액션, 목표, 임무 뭐 이런 거 적는 건데, 뒷면은 GM 시트고, 요렇게. 아, 이거 시나리오 시트인가 보다. 요렇게 GM이 많이 쓰는 건가 봐요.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요게 이제 캐릭터 시트 같습니다. 전사, 치료사, 사냥꾼, 교육자, 길잡이, 정찰대, 모험가, 기상 관측가, 뭐 본능, 뭐 수치, 기본 수치, 본능 수치, 진급 수치, 특성화 기회. 뒷면은 이게 캐릭터 그림 그리고 뭐 이러는 거네요. 여기를 한번 볼까요? 요게 플레이어용, 요게 아마 마스터용 같습니다. 굉장히 두껍게 이렇게 시트가 있었고요. 와, 이게 진짜 중요한 거죠. 이게 게임이자 rulebook인 거죠. New Rules, New Missions, 새 규칙, 새 임무, 마우스가드. 우와, 동화책 같다. 엄청 예뻐요. 오, 예뻐. 새책 냄새나. 일러스트 봐. 약간 동화적이면서도 좀 약간 무서운 느낌도 있는데? 막 그렇게 심하게 어린애들 느낌이 아닌데? 쥐가 나름 사실적이에요. 그리고 배경 같은 게 어두워요. 굉장히 중세 느낌 나게. 그렇네. 그리고 쥐들이 귀엽다기보다 표정이 없어. 이렇게 약간 그렇네. 진짜 특이한 느낌이 나네요. 오히려 그런 느낌 같아. 이건 진지한 거 보소.
네, 요렇게. 이게 이제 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무슨 화보야? 아, 스크린! 스크린인 것 같죠? 그쵸? 스크린. 요렇게 세우는. 아, 예쁘다. 예뻐. 무기 목록, 야생동물들, 난이도 요소, 액션 설명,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림, 일러스트, 요렇게 해서 요게 스크린이고요. 자, 스크린 한번 세워볼까? 스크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있어 보여. 자, 그 다음에는 요거는 이제 플레이, 아, 지도. 마우스가드 영토 1150, 1150년이야. 예뻐. 좀 얇은 편이지만. 그 다음에 요게 진짜 두꺼운 책이야. 아, 요게 마지막이구나. 와, 이게 <laughs> 와, 이게 마우스가드 롤플레잉 게임 루크 크레인 데이비드 피터스 준비. 근데 이게 기본적인 rulebook이고 이 New Rules 새 규칙 새 임무가 확장 같은 건가 봐요.
그렇겠죠. 네.
이거 다 읽어보셔야겠네요. 이거 하려면. 와, 또 재밌겠다. 이거 읽는 거부터가 원래 롤플레잉 게임이요. 게임을 준비하는 부터가 이제 재미입니다. 이거 뜯어보고, 아, 책을 읽고 내가 이렇게 해야지. 이거 자체가 이미 재밌는 거예요. 짱짱하게 들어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 자, 다시 넣읍시다. 자, 마우스가드 RPG. 이 게임의 간단한 특징 좀 알려주시겠어요?
일단은 그 그래픽 노블 원작이에요.
그래픽 노블. 아, 아까 그래서 그림이 되게 인상적이었구나.
네. 네.
예.
소나기가 와도 홍수가 돼요.
소나기가 와도 홍수가 된다. 얘들한테는 조그마니까.
네. 그리고 곰이 나타났다.
아, 네.
마을이 거의 드래곤한테 이제 파괴당하는 느낌이죠.
아, 곰이 드래곤이다. 아, 역경이 있구나.
거의 그런 느낌이겠죠. 네.
재밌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네. 그리고 얘들이 얼굴이 진지한 이유도 좀 알겠네요. 얘들이 이게 그냥 마냥 페어리 테일이 아니군요.
저 얘도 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런 느낌의 RPG. 우리 이거 언제쯤이면 해볼 수 있나요?
Rulebook 다 익히고 뭐하고 하면 <laughs> 몇 달 걸리지 않을까요?
네. 어쨌든 저희는 토정이만 믿고 있겠습니다. 저희 크루가 아마 요 게임을 방송에서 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러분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언박싱한 게임은 펀딩을 통해서 구매한 마우스가드 롤플레잉 게임 박스 세트인데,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네요. 여기도 약간 이렇게 박스가 박스온으로 되어 있고, 이건 솔직히 좀 그래요. 솔직히 이렇게 게임 잘 만들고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소리를 해줄 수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예, 제가 건든 적이 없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근데 게임 자체가 재밌으면 용서되니까 게임이 재밌기를 바라면서 마우스가드 롤플레잉 게임 박스 세트 언박싱이었습니다. 그럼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에 이 게임을 할 수 있으면 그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할게요. 빠잉!